자, 어제 아침에 우리는 날마다 우리 짐을 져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죠. 어, 내가 누군가의 짐을 한두 번 져주는 것도 쉽지 않고, 또 누군가 내 짐을 져주는 사람을 만나는 것도 쉽지 않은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짐을 져주신다 하는 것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 보면 우리의 짐을 져주시는 하나님을 조금 다른 이름으로 또 한 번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그 이름이 어떤 이름입니까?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이 이름을 다른 말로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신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는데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겠느냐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또 여러 가지 환난과 재난 가운데서, 특별히 악한 사단 마귀의 갖가지 궤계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어려움이 있든지 우리의 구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어려움이 있으면 주위를 두리번거립니다. 누가 나를 도와줄 수 있을까? 누구를 찾아가야 할까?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 하고 주위를 두리번거리. 사람의 힘을 의지하고 사람의 지혜를 의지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우리가 처한 그 어려움 가운데서, 설령 그 어려움이 아무것도 아닌 어려움이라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구원해 주지 못해요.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우리 구원이 되시는 하나님 한 분뿐이에요. 그래서 오늘 보면 바로 뒤에 있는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벗어남은 주 여호와께로 말미암거니와 라고 말하고 있어요. 또 한 번 하나님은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모든 사망 가운데서 벗어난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그렇다면 이 구원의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나에게 어떤 위급한 상황이나 어려운 일이 생기면 여러분 어떻게 하죠? 이 상황 가운데서 내게 너무 다급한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해요?
일일구에 전화를 해야죠. 일일구에 전화해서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에게 어떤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우리는 마치 일일구에 전화하는 것처럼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일일구라는 그 숫자도 재미있죠. 어떻게 보면 구원, 구원, 일자, 구자 <laughs> 그렇게 돼 있죠. 사실은 미국이나 캐나다도 똑같아요. 일일구가 아니고 구일일 이로 돼 있어요. 우리말로 하면 다 구자, 원, 구원, 구원 이렇게 돼 있는데 참 신기한 일이. 우리가 일상에서 어떤 급한 일이 있으면 일일구에 전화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으면 우리는 누구에게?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도움을 요청할 수 있어야 돼요. 시편 이십칠 편 구 절에 보면 시인이 그렇게 하고 있어요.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나를 떠나지 마소서. 역대상 십육 장 삼십오 절에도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여 만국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모으사 우리로 주의 거룩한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광을 드높이게 하소서. 시편 팔십팔 편 일 절에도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 부르짖었사오니. 우리는 어떤 일 앞에서든지 구원의 하나님 되신 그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할 수 있어야 된다. 자, 그런데 도움을 요청할 때는 어떻게 도움을 요청해야 되죠? 여러분 혹시 일일구에 전화해 보셨습니까? 일일구에 전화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을 자세하게 빼놓지 말고 설명을 해야 돼요. 마찬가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할 때도 그래요. 적당히 두리뭉실이 아니라 내 모든 상황과 처지를 자세하게 빼놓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로 아뢰 수 있어야 돼요. 무엇보다도 우리가 잘못한 것, 우리가 죄 지은 것, 그것을 빼놓지 말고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일일구에 전화할 때 내가 뭔가 실수해서 어려운 일이 생겼어요. 그런데 혹시라도 나중에 내가 책임을 지게 될까 봐 그 말을 하지 아니하면 일일구에서 나를 제대로 도와줄 수 없어요. 내가 실수하고 내가 잘못했다 할지라도 사실은 내가 이렇게 이렇게 잘못해서 이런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이런 사고가 났습니다. 라고 정확하게 말해줘야 돼요. 우리 하나님께도 그래요. 구원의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할 때는 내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 나의 그 모든 잘못들을 정확하게, 솔직하게, 정직하게 자복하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피 흘린 죄 가운데서, 내가 피 흘리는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 가운데서 나를 구원해 주소서. 자기 잘못을 고백하고 있죠. 시편 칠십구 편 구 절에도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 죄를 사하소서. 시편 팔십오 편 사 절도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무슨 말이에요? 내 잘못으로 인해 주님이 분노하신 것 압니다. 내 잘못을 용서하시고 그 분노를 거두어 주옵소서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내가 일일구에 신고했어요. 지금 상황이 어떤지 자세히 설명했어요. 내가 무슨 실수를 했는지도 이야기했어요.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잠잠히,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기다릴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이. 그런 상황에서 내 힘으로 무엇인가 해보려고 하는 것 오히려 더 큰 문제를 만들 수도 있고 더 큰 어려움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시편 이십오 편 오 절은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구원의 하나님이신 거 믿습니까? 그렇다면 그 하나님께 기도로 아뢰고 내 상황을, 내 잘못을 모두 기도로 아뢰는 후에 어떻게 해야 돼요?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기다릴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 간혹 하나님께 모든 것을 아뢰고도 기다리지 못해서 금방 기도해 놓고도 마음이 조급해져 가지고 내 생각대로 내 방법대로 해보려고 뛰쳐나가고 이 사람 찾아가고 저 사람 찾아가고 해서 문제를 더 복잡하게 더 어렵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어요. 정말 하나님이 내 구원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는다면 기다릴 줄 알아야 돼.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나서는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구원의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가끔 뉴스를 들으면 일일구 구조대가 연락을 받고 구조 요청을 하는 연락을 받고 막 바쁘게 뛰어가서 도와주려고 하는데 뭐 이게 잘못됐니 저게 잘못됐니 왜 이렇게 하느냐 하면서 행패를 부리는, 심지어 뭐 주먹으로 뭐 때리기도 하고 발로 차기도 하고, 여러분 방송에서 많이 보셨죠? 그런 일도 있어요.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자기 마음에 들게 하지 않는다고. 우리도 때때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내 구원의 하나님이신 줄 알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면서도 조금만 내 생각대로 되지 않으면 금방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너무 잘못된 것이죠. 정말 하나님이 내 구원의 하나님, 나를 이 문제 가운데서 구원해 줄 수 있는 분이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믿는다면 상황이 어찌 됐든 여건이 어찌 됐든 내 눈에 보기 어찌하든 어때요? 그 하나님께 먼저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시편 오십일 편 십사 절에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역대상 십육 장 삼십오 절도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여 만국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모으사 우리로 주의 거룩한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광을 드높이게 하소서. 여러분, 정말 구원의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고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 구원이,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께 있다고 확실히 믿는 자들은 그 구원을 인해서 교만해지거나 자랑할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릴 수 있어야 돼요. 정반대 현상이 있죠. 내가 하나님께 기도해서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고 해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내가 기도해서 어떤 문제가 해결이 됐는데 감사하지 아니하고 교만해지는 거예요. 마치 자기가 어떻게 해서 된 것처럼, 자기가 잘나고 자기가 똑똑해서 된 것처럼. 여러분, 이건 다 잘못된 것이, 잘, 내 생각대로 되지 않았다고 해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도 하나님을 진정 구원의 하나님으로 믿지 못하는 것이요. 또 내 생각대로 어떤 문제가 잘 해결되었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교만해지고 자랑만 하는 것, 그것도 하나님을 내 구원의 하나님으로 온전히 믿지 못하는 것이. 그러므로 우리는 구원의 하나님을 믿는 자들답게 모든 일 앞에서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어야 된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우리는 다른 어떤 것으로가 아니라 지금 내 눈앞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이 일이 어떻게 이렇게 되어졌는가, 그것보다도 그거 생각하기 이전에 하나님이 내 구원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사실 그 자체, 나에게는 구원의 하나님이 계신다는 그 사실 자체, 그것만으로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런 사람은 절대로 사탄이 어떻게 하지 못합니다. 여러분이 만약 아, 하나님께서 내게 많은 물질을 주셨다, 감사합니다, 진정으로 감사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내게 건강을 주셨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평안을 주셨으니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는요, 하나님이 얼마든지 빼앗아갈 수 있어요. 왜? 그 물질 빼앗아가면 그 감사가 멈출 것이고, 그 건강 빼앗아가면 그 감사가 멈출 것이고, 그렇죠?
그런데 그 어떤 사탄 마귀도 빼앗아갈 수 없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일까? 다른 것으로 인해서가 아니라 구원의 하나님 그 자체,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 되신다는 그 사실 자체, 그것 때문에 기뻐하고 그것 때문에 감사하고 그것 때문에 즐거워하는 자는 사탄이 절대 함부로 하지 못해. 사탄이 절대 그를 건들 수 없어요. 그래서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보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떻게 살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이 내 구원의 하나님 되시는 것을 믿고 사세요. 그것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사세요. 그것 때문에 감사하며 사세요. 내 눈앞의 상황이 어떻게 바뀌는가 변하는가, 그것 이전에 나는 구원의 하나님이 계신다. 사실 요즘 일일구 서비스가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그것 때문에 얼마나 우리가 마음이 든든합니까? 아직까지 일일구에 전화 한 번도 안 해보신 분, 그리고 한 번도 일일구를 이용해보지 않으신 분도 일일구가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든든해요. 아, 이런 일이 있으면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저렇게 하면 되겠구나, 그러면 뭐 저렇게 달려와 주는구나. 그것 자체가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는 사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일일구만큼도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하나님이 내 구원의 하나님이 되어 주신다는 그 사실, 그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그 하나님께 언제든지 아뢰기만 하면 그 하나님이 당신의 방법으로, 당신의 능력으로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도와주신다는 그 사실을 믿지 못하고 여전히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며 살 때가 참 많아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일일구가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는 구원의 하나님이 계세요. 이 사실 믿고 오늘 하루도 어떤 일들 때문에도 불안해하거나 조급해하지 말고 오히려 그 불안함과 조급함을 하나님께 기도로 바꾸고 하나님께 아뢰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내게 계신다는 사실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렇게 할 때 그 어떤 악한 세력도 나를 감히 어떻게 하지 못하는, 나 때문이 아니라 내 뒤에 계시는 구원의 하나님 때문에 감히 나를 어떻게 하지 못하는, 감히 나를 함부로 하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